안녕하십니까, 뉴지입니다. 네, 제가 이번에 공략 드릴 거는 조금 늦었죠. 반결전의 힘속성 조로입니다. 조상입니다. 힘속성 조상. 여기 13레벨이죠. 네, 13레벨이 아니라 20레벨이 넘어가도 안전한 주행을 할 수 있는 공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제가 보여드릴 덱은 바로 바로 캐럿입니다. 네, 캐럿인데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파란색 애들 있죠? 걔네들은 그냥 캐럿의 선장 효과에 맞춰준 애들이고, 진짜 필요한 애들은 이 속속성의 위블과 히나입니다. 네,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. 제가 가차폭이 좀 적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갑시다. 갑시다, 갑시다. 변신하고 나미가 바꿔줍니다. 슬롯을. 네, 캐럿의 그 선장 효과로 인해서 유리 슬롯이 많이 나오죠. 그냥 넘어갑니다. 여기 두 번째 턴입니다. 두 번째 턴에 저식기가 나오죠. 저식기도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. 이 빨간색 조상은요, 힘 조상은요, 그렇게 귀찮은 인터럽트를 걸지 않습니다. 네, 필살기 제한을 거는데 제가 좀 찾아보니까 속속성에 공업이랑 그 다음에 슬롯 효과 증폭을 주는 애들이 딱히 이 캐럿의 선장 효과에 맞는 애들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위블과 그 다음에 히나를 데려왔습니다. 일단 슬롯 영향을 두 배로 해주는 캐럿을 씁니다. 첫 번째 필살기죠. 두 번째 필살기로 위블을 씁니다. 그럼 공격력 두 배가 되고 히트 데미지 300배가 들어오죠. 그 다음에 히나를 쓰시면 슬롯 영향이 증폭이 됩니다. 이때 최대한 퍼펙트로 쳐주셔야지 데미지가 널널하게 나옵니다. 한번 쳐볼게요. 네, 이렇게 1600만 데미지, 한 명이 안 쳐도 1600만 데미지가 나오게 됩니다. 여기까지 힘 조상 공략이었고요. 저는 뉴지였습니다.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만 가볼게요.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바이바이.